충격반전, 단 387표 차이, 박지현 손태진의 연합 움직임에 황영웅 팬덤 흔들, 1위인데 왜 저렇게 조용하지? 2025년 7월 25일 오후 2시 44분. 한 스튜디오 복도에서 마주친 황영웅은 놀랍도록 조용했다. 6만 9천 표를 넘기며 압도적인 1위를 달리고 있는 그였지만 표정은 웃음과는 거리가 멀었다. 휴대폰을 바라보는 눈빛, 댓글을 하나하나 넘기는 손끝, 마치 무언가를 기다리는 사람 같았다. 그날 박지현은 27.344표, 손태진은 20.033표를 기록하며 2위와 3위를 나란히 달리고 있었다. 언뜻 보면 1위와는 거리가 먼 수치. 하지만 이상한 건 그 다음이다. 박지현과 손태진 사이의 표 차이는 단 별표 387표 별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수치였다. 7개월간 이어져온 트롯 순위 싸움에서 두 남자의 간격이 이렇게 좁혀진 건 처음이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건 그 좁혀진 틈 사이에서 별표 누군가가 움직이고 있었다. 별표는 사실이다. 이건 단순한 팬덤 경쟁이 아닙니다. 흐름이 이상하게 정교했어요. 한 팬클럽 운영진은 그렇게 말했다. 이상하리만큼 정제된 해시태그, 같은 시각에 올라온 응원 게시물, 그리고 박지현과 손태진 양쪽 모두의 중복 응원하는 계정들. 처음엔 우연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증거들이 그 우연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두 남자 사이의 경쟁이 아니라 별표 어쩌면 누군가를 흔들기 위한 연합전선 별표이었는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중심에 황영웅이 서 있었다. 6만 표의 1위, 절대적인 지지율, 누구도 넘볼 수 없던 이름. 하지만 그가 가장 먼저 감지한 것은 위기였다. 이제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10일간의 흐름을 따라가 보자. 그 안에 담긴 진짜 이야기를 꺼내기 위해 우리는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다. 충격반전, 단 387표 차이, 박지현 손태진의 연합 움직임에 황영웅 팬덤 흔들, 2025년 7월 15일 투표가 중반을 향해 가던 시점. 그날 오후 SNS에는 역전은 가능하다는 해시태그가 조용히 퍼지기 시작했다. 처음엔 주목받지 못했다. 황영웅이 이미 5만 표 이상 앞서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 문구는 마치 약속처럼 특정 시간에 반복적으로 업로드되기 시작했다. 7월 17일 밤, 한 커뮤니티에서는 이상한 현상이 포착됐다. 박지현 팬카페에서 공유한 이미지와 손태진 팬들이 올린 이미지가 디자인, 문구, 심지어 글꼴까지 동일했던 것이다. 심지어 게시 시간도 불과 몇 분 차이. 두 팬덤 사이에 어떤 기류가 흐르고 있다는 신호였다.
그때부터였어요. 느낌이 왔죠. 이건 단순 응원이 아니구나. A씨, 손태진 팬카페 운영진. 7월 18일에서 20일, 손태진 팬페이지에서 활동을 시작한 새 계정들이 눈에 띄게 늘어났다. 그중 일부는 박지현을 함께 응원하는 이중 계정으로 드러났고, 해시태그는 여전히 동일했다. 샵 역전은 가능하다, 샵 단결의 힘, 샵 우리가 움직일 때. 그리고 7월 21일 한익명의 계정이 충격적인 게시물을 올렸다. 박지현, 손태진 팬덤 간 묵시적 연합 진행 중. 목적은 단 하나. 게시글은 단 3시간 만에 삭제됐지만 스크린샷은 이미 각지로 퍼져나가고 있었다. 댓글엔 불신과 의문이 뒤섞였다. 정말로 두 팬덤이 암묵적으로 손을 잡은 걸까? 기이할 정도로 타이밍이 같았어요. 밤 10시 물결표 11시 30분 사이에 지현이랑 태진이 투표수가 똑같이 급등했거든요. DC 투표 통계 모니터링 계정 운영자. 7월 22일 밤 서울 마포구의 한 카페. 우리는 제보를 받고 그 장소를 찾았다. 그곳에는 조용히 노트북을 열고 앉아있는 몇몇 사람들이 있었다. 모두 말없이 휴대폰을 동시에 들여다보며 화면 속 이름을 터치하고 있었다. 여기 앉은 분들요? 처음엔 학생들인 줄 알았는데 들리는 말투 보니 연령대도 다양하더라고요. 한 명을 밀지 말고 나눠서 해야 돼요 라고 말하는 걸 들었어요. 카페 직원 B씨. 그 밤 투표 그래프는 눈에 띄게 움직였다. 박지현은 하루 만에 5,000표를 끌어올렸고 손태진 역시 비슷한 수치로 상승했다. 황영웅은 여전히 1위였지만 처음으로 그의 득표 속도는 정체됐다. 7월 24일 박지현과 손태진의 표 차이는 단 387표. 그 사실이 공개되자 팬 커뮤니티는 들썩였다. 이건 우연이 아니다. 역전의 서막이다. 라는 반응이 터져나왔다. 그 순간 황영웅은 SNS에 짧은 글을 남겼다. 표는 많았지만 마음은 조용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무슨 의미일까 되묻는 그 문장. 그건 단순한 감상이 아니라 가장 높은 곳에 선 자의 고독일지도 모른다. 팬덤 내부에서도 균열은 존재했다. 한 중립 성향의 팬은 익명으로 이렇게 밝혔다. 영웅이를 좋아하지만 솔직히 너무 고요했어요. 반대편에도 기회가 주어져야 하지 않을까요? 7월 25일 오전 우리가 다시 찾은 투표 사이트에는 세 사람의 이름이 나란히 떠 있었다. 픽셀 하나 차이로 배치된 그들 사이. 수치는 변했지만 분위기는 더 선명해졌다. 이건 경쟁이 아니라 흐름이었다. 한 방향이 아닌 서로를 지켜보는 수많은 마음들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었다. 그 흐름은 여론이 아니었다. 정확히는 별표 별표 의지였다. 별표 별표.
충격반전, 단 387표 차이, 박지현 손태진의 연합 움직임에 황영웅 팬덤 흔들. 7월이 마지막 주말이 다가오고 있다. 투표 마감까지 남은 시간은 단 몇 시간. 황영웅은 여전히 1위를 지키고 있고 박지현과 손태진은 마지막 추격의 끝자락에 서 있다. 하지만 지금 이 이야기는 단순한 1위 경쟁의 문제가 아니다. 10일 동안 벌어진 이 조용한 변화는 우리가 팬덤을 그리고 응원이라는 감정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 질문을 던진다. 내가 누군가를 응원한다는 건 그 사람을 믿는다는 뜻이잖아요. 온라인 팬 인터뷰 중 팬들이 직접 만들어낸 연합의 흐름, 누구의 지시에 따른 것도 누구의 이득을 위한 것도 아니었다. 그저 함께 바람을 만들자는 뜻에서 비롯된 움직임이었다. 그리고 그 바람은 단 한 명이 아닌 모두를 긴장시키고 모두를 되돌아보게 만들었다. 황영웅은 여전히 가장 많은 표를 받고 있다. 하지만 그의 팬들 역시 이번 사태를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게 됐다. 어쩌면 그들도 느꼈을 것이다. 사랑받는다는 건 숫자 너머의 책임이 따르는 일이라는 걸. 박지현과 손태진, 두 사람은 연합을 했다는 말조차 꺼내지 않았다. 하지만 팬들은 알았다. 서로의 선의를 해치지 않고 오히려 함께 견제하며 균형을 만들어냈다는 사실을. 그래서 이번 7월 누가 1위를 하든 누가 상을 받든 그 자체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20일간 무엇을 지켜봤는가이다. 일픽의 이름 너머 우리는 사람을 보았다. 표를 던진다는 건 누군가의 손을 잡는 일이고 그 손이 누구의 마음에 닿았는지는 결국 시간이 말해줄 것이다. 조용한 변화는 이미 시작됐다. 그리고 이제 질문은 우리에게 향한다. 당신이 진심을 던진 표는 지금 누구의 마음에 닿아 있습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당신의 관심과 한 표가 또 하나의 이야기를 만듭니다. 더 많은 진실과 감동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